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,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, 유챌. 오늘은 초롱초롱하고 또렷한 눈매 함께 해봐요. 집게 손가락, 네, 눈썹을 꾹 눌러서 5초, 그리고 미간 사이를 이렇게 열어주듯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옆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번엔 짧게 꾹꾹 눌러주세요. 세 손가락 눈썹 앞쪽, 중간, 끝쪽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미간 사이를 넓혀주듯이. 그리고 눈 동자는 아래쪽을 바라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번에는 지그시 감았다가 뜨는 걸 반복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했어요. 두 손으로 눈썹 앞머리 위로 올려서 좌우로 눈을 감고 손끝 느끼면서 하 내쉬어요. 마십니다. 손끝에 숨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하 내쉬어요. 다시 마셔요. 잘했어요. 두 손 눈 앞과 바깥쪽 연결 부위에 놓고 살짝 모았다가 원위치에서 조금 더 열어요. 둘, 셋, 넷, 다섯. 잘했습니다. 세 손가락 관자놀이에 놓고 딱 눌러서 원을 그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때 어금니 힘들어가지 않게 아래턱 느슨하게 열어주세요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동그랗게 해서 눈 둘레근을 이렇게 사방으로 열어줄까요? 다시 눈을 살짝 감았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고 내려줍니다. 두 손바닥 눈동자 눈 감고 이마 두개골 감싸서 등 둥근 자세. 하 내쉬어요. 마셔요. 다시 내쉬어요. 마십니다. 하고 살짝 손 떼주세요. 눈이 훨씬 맑아졌나요? 오늘은 짧게, 오늘 일상 중에는 내 눈의 의식을 한 번씩 두면서 잠시 눈을 10초만이라도 감아주시고 또 쉬어주는 시간 가져주시면은 눈이 훨씬 편안하다라고 느낄 거고, 오늘 동작 함께 하시면 눈두덩 많이 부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 개선되는 데도 도움 될 거예요. 오늘도 최고예요. 사랑합니다.